태식. 태식. 안녕. 어, 김은혜 안 자네? 대박. 안녕. 아이, 강꽁. Hi. 태식이 산책. 뭐하냐, 강꽁. 아이고. 일로, 태식 일로. 아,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일로, 일로. 막걸리. <laughs> 월요일 밤인데 막걸리 한 병을? <laughs> 태식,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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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강냉이 냄새 심해. 태식이. 너는 왜 앉아? 네, 산책 당하고 있어요. <laughs> 니하오 아줌마? 아줌마? 아줌마?
아, 그래? 너 졸리긴 해? 태식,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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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다. 너무 힘들다. <laughs> 어차피 지도 안 잘 거면서. <laughs> 나오고 싶니? 어머, 태식이 풀숲에 들어갔다. 태식, 가자. 나와. 위험해. 벌레 있어. 힘들어. 마스크를 써서 힘든 것 같은데. 맞아. 태식이가 날 산책시키고 있어. 근데 메이크업 이쁘다. 지우기 아깝네. 아, 쓰레기 냄새. 오늘은 밝네요, 아직. 아, 일찍 들어가야겠다. 못하겠다. 너무 힘들다. 아! 첼리 사시세요. 반수모가. 고맙습니다. 은혼 봐야 되는데. 근데 태식이가 1시간 전부터 제 방문을 긁었거든요? 1시간 동안 제 방문 앞에서 기다렸대요.
고마워요. 안 나올 수가 없잖아. 아씨, 아, 힘들어. 얘가 11시만 되면, 11시 넘고 한 12시쯤 되면 나가지고 자꾸 쫄라가지고, 아, 힘들어. 낮에 다녀올걸. 낮에 다녀올 걸 그랬어. 이럴 줄 알았으면. 지금 잼추형 방송한다면서요? 안녕. 사실 오버워치? 요새 둘이 오버워치에 빠졌네. 태실 일로 가자. 힘들다. 아, 힘들어. 아, 오버워치쟁이들. 오버워치쟁이들. 드아, 드아. 아. <laughs> 잘 자요. 안녕. 아니야, 새로운 목소리 아니에요. 이것 때문에 그런가? 강아지 그 똥 비닐. 비닐봉투. 배변 비닐봉투. 애견 카페를 한번 가야 되는데 이 시국이라서 애견 카페도 못 가고. 응, 애견 카페를 가야 돼. 가자, 가자, 가자. 아, 힘들겠다. 마지막 저녁 직주를 하고 저는 들어가야겠어요, 여러분. 저는 이만 운동하러 갑니다. 안녕. 숑이도 항상, 아이고, 산책을 갑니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걱정하지 마세요. 태식아, 안 돼! 하지 마. 아, 벌레 물라 그랬어. 하지 마. 아씨, 더러워, 하지 마. 하지 마. 일로 와. 태식이는 밤에 산책하고 숑이는 낮에 가요. 숑이는 온 가족이 돌아가면서 하고 태식이는 제가 합니다. 가끔씩 아버지가 해주시고. 몰랐을 때. 내가 한 줄 몰랐을 때. 저번에 새벽에 <laughs> 태식이가 1시에 나가고 아침 5시에 나가서 시큰둥 했대요. 아침 5시에. <laughs> 아버지가 어쩐지 나갔는데 시큰둥 하더래. <laughs> 아무튼 저는 이제 뛰러 갑니다. 안녕. 안녕.